알기 쉬운 건강정보 health-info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거울을 봤을 때 눈꺼풀이 붓고 아파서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바로 눈 다래끼 때문인데요. 다래끼는 흔한 질환이지만 한번 생기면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줍니다. 오늘은 이 눈 다래끼가 왜 생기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눈 다래끼는 눈꺼풀에 있는 작은 분비샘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포도상구균 같은 세균 감염이 원인인데요. 지저분한 손으로 눈을 비비거나 피로가 쌓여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콘택트렌즈를 끼거나 화장을 자주 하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다래끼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겉다래끼입니다. 속눈썹 뿌리 쪽에 있는 피지선이나 땀샘에 염증이 생기는 것으로 겉으로 빨갛게 부어오르고 통증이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마치 뾰루지처럼 보이고 시간이 지나면 노란 고름이 잡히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속다래끼입니다. 눈꺼풀 안쪽에 있는 마이봄샘에 염증이 생기는 것으로 겉으로 잘 보이지 않아 눈꺼풀 전체가 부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겉다래끼보다 통증이 더 심하고 고름이 잘 배출되지 않아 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콩다래끼입니다. 이것은 염증보다는 마이봄샘의 입구가 막혀서 피지가 쌓여 생기는 멍울입니다. 초기에는 통증이 거의 없고 콩알처럼 딱딱하게 만져집니다. 겉다래끼나 속다래끼가 제대로 치료되지 않고 만성화되면서 콩다래끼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다래끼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초기에는 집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따뜻한 찜질입니다. 깨끗한 수건을 따뜻하게 적셔서 하루 삼에서 사 회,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다래끼 난 부위에 올려두세요. 이는 혈액순환을 돕고 고름 배출을 촉진합니다. 또한 눈 주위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으로 눈을 비비지 말고 외출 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화장을 했다면 깨끗하게 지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콘택트렌즈 사용자라면 다래끼가 낫는 동안에는 안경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해 면역력을 높여주세요. 억지로 다래끼를 짜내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염증이 심해지거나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터지거나 병원에서 안전하게 배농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증상이 심해지거나 며칠이 지나도 호전되지 않을 때, 시야가 흐려지거나 눈을 뜨기 힘들 때, 다래끼가 너무 자주 재발할 때, 그리고 콩다래끼가 오래 지속될 때는 반드시 안과를 방문해야 합니다. 병원에서는 항생제 안약이나 안연고, 필요에 따라 경구 항생제를 처방하거나 고름이 심한 경우 작은 절개를 통해 배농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콩다래끼는 스테로이드 주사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다래끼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손 청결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눈을 만지기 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눈이 가렵거나 불편해도 비비는 습관은 자제하고 인공 눈물을 사용하거나 깨끗한 티슈로 살짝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콘택트렌즈를 사용한다면 렌즈 세척과 보관 방법을 철저히 지키고 권장 착용 시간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성분들은 메이크업 잔여물이 모공을 막지 않도록 꼼꼼하게 세안하고 아이 메이크업은 전용 리무버로 깨끗이 지워주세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단으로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다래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담고 있으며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